안녕하세요. 지금은 코드입니다. 오늘 즐거리 던생양저 찍먹 보여드릴 전직은 인첸트리스입니다. 직업 소개 <laughs> 빨리 갑시다. 직업 소개를 하자면은 남녀 크루세이더랑 똑같은 버퍼죠. 하지만 남녀 크루세이더는 뭔가 신성한 느낌으로 신성력으로 아군의 힘을 강화한다면 인첸트리스는 저주를 걸어서 저주라는 매개체를 사용해서 아군을 강화하는 그런 식의 뭔가 다른 느낌의 공격, 버퍼도 막 하고 그러죠. 버프도 걸어주고, 그렇습니다. 자, 추천 장비. <laughs> 장비로는 방어구는 판금을 끼면은 저기 보시면은 막 버퍼 전용 옵션이라던가 성장 옵션, 총 버프력이라는 버프력이라던가 이런 게 더 들어오죠. 버퍼라서 그렇습니다. 판금을 끼고 무기는 빗자루를 끼시면 됩니다. 아마 다른 아이고. <laughs> 아마 다른 무기를 끼면은 무기 마법사 2레벨 오케이. 다른 무기를 끼면은 버프력이라던가 그런 게 아마 따로 안 올라갈 거예요. 이걸로 보면 안 되겠다. 네, 이걸로 봐야 되겠다. 무기 마법사 205 검색 205. 예. 스태프 결전의 스태프 인첸트리스. 근데 보시면 저 버프력이 따로 안 올라가죠. 근데 결전의 빗자루를 딱 들면은 저 버프가 올라가고 버프 전용 옵션이 딱 붙죠. 인첸트리스라는 이름이 적혀있어도 버퍼 전용 옵션이라든가 그런 거 따로 안 붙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빗자루를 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용 스탯은 지능. 이게 던전에 들어가서 적용받는 지능이 아니라 마을에서 요 세팅으로 끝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 그 지능이 버프력이 되고, 이거 신경은 안 쓰겠지만 마법 크리티컬 올리면 되고, 재련을 하시면 됩니다. 강화나 어차피 강화가 재련이나 모르겠다. <laughs> 제대로 안 해가지고. <laughs> 버퍼는 제 타입이 너무 아니라 가지고 일단 진짜 레벨업만 해놓고 하고 있거든요. 힘들어요, 버퍼가. 저는 개인적으로 이해도 안 되고 잘. 예. <clears throat> 그래서 플레이 타입은 버퍼입니다. 지금은 딜러랑 버퍼만 있고 시너지가 되려면은 어디냐?
여기 에테르나라는 곳을 미친듯이 뺑뺑이 돌아야 되죠. 시너지가 되죠. 그러면은. 그래서 시너지는 따로 이야기 안 하도록 할게요. 어쨌든 오케이. 버퍼입니다. 자, 스킬 리뷰 봅시다. 봅시다. 일단 위에서부터 보시면은 뭐 따로 없고, 뭐 위상변화 같은 거 아프니까 맞을 때마다 쿨 타임이 18초 정도 되고, 이거 해서 뭐 나무 인형 나오죠. 나무 인형 먹으면 뭐 캐릭터 속도 살짝 올려주는 그런 버프도 있고. <laughs> 자, 그리고 로즈바인. 로즈바인은 앞으로다가 가시나무가 착착착착착착 앞으로 가줍니다. 자, 다음 레드매드 슬래시는, 근데 이게 진각성하고 뭔가 바뀌지 않았나? 아, 메디가드구나. 아니야. <laughs> 넘어갑시다. <laughs> 그리고 페퍼티어가 이 지능을 올려주죠. 이 지능이 마을 지능을 올려주는 거기 때문에 상당히 좋다. 예. 미팅 이 말씀하면 되겠죠. 자, 다음 꼼꼼한 바느질. 꼼꼼한 바느질은 힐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힐 하면 자. 그리고 이 아이는 큐어가 따로 없는 대신 이거 큐어가 적용되어 있어요. 상태 이상 해제. 그리고 이걸 쓰고 있으면은 적으로부터 받는 데미지가 조금 감소하는 부분도 있고, 점프키를 통해서 즉시 종료할 수도 있고. 한 번에 크게 하다가 슬슬 조금 조금씩 세 번 정도 더 주죠. 힐링을. 그 지능이 높을수록 이 대부분 뭐 버퍼라든가 뭐 힐이라든가 이런 게 대부분 지능이 높을수록 효과가 높습니다. 흑마법 빗자루. 빗자루를 적용시 캐스팅 속도 올라가고 적중률 올라가고. 아하. 그다음 매드 스트라이크. 이건 따로 안 나올, 이렇게 안 났죠? 팡. <laughs> 로켓 펀치 같지만 여기 실이 연결돼 있어서 다시 돌아옵니다. <clears throat> 편애. 편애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저는 혼자니까 이게 아니다. 편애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혼자이기 때문에 일단 이거 고미형한테 주는 겁니다. 편애 같은 경우는 편애 대상 버프 효율이 증폭을 하죠. 금단의 저주는 버프 효율이 올라가고, 화끈한 대장 버프 효율이 올라가고, 꼼꼼한 바느질 회복량 올라가고, 사랑의 불꽃이 회복량이 올라갑니다. 예.
그리고 이게 다른 버퍼의 보호의 징표 같은 느낌이라서 HP, MP, 마법, <laughs> 그냥 HP, MP, 방어력, 체력, 정신력 올라갑니다. 그리고 저한테 이 고민형한테 이 편의를 주면은 고민형이 쓰는 스킬 같은 경우 계열 공격력이 증가하고, 요거 이렇게 적어놓고 이건 왜 또 더 밑에 더 적어놨대? 파티 같은 경우에는 쐈을 때 여기 또 방향이 나오거든요. 방향에 따라 좋은 파티원한테 주면 됩니다. 파티할 때는 곰한테 주면 안 되겠죠? <laughs> 자, 다음 사악한 호기심. 스킬 공격이 증가하고 마법 크리티컬 확률이 올라갑니다. 이거 뭐 솔풀 가끔 할 때 쓰면 되는 거고. 자, 다음 인형 바구니. 인형 같은 경우는 요거 이 스택이 쌓이는 거죠. 이 on off 기능은 뭐지? Harvesting 뭐 다른 보시면 스킬 중에 이게 뭔가 파란색 이런 게 있으면 인형이 쌓이는 게 있거든요. 이런 harvesting 계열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Harvesting 계열인데 구석에 가시는 걸 빼고. <laughs> 어쨌든 인형이 쌓이게 되고, 인형을 사용하는 스킬. 적에게 적용되는 효과를 on off. 그러니까 딜을 넣으려면 on, 안 넣으려면 off 하면 된다는 느낌. 그리고 최대 보유 개수랑 스택 수도 있고 막 이렇죠. 자, 다음 화끈한 애정. 화끈한 애정은 자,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범위에 불을 입히죠. 이 불을 입히면은 파티원들한테는 속도를 올려주면서 약간의 데미지가 아마 들어갈 건데 <laughs> 적한테는 이런 식의 데미지를 지속적인 데미지를 주고, 이게 파티원들한테도 속도를 주지만 멈춰 있으면 편애를 받지 않는 파티원이 멈춰 있으면은 살짝씩 데미지를 입는다. <laughs> 그러니까 이거 받으면 계속 움직여야 된다는 건가? <laughs> 데미지 안 받으려면? <laughs> 그렇습니다. 자, 다음 harvesting. Harvesting은 이 아이에게 핵심적인 스킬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계속 쿨 타임 될 때마다 써서 인형 스택 수를 올려야 되죠. 인형 스택 수가 낮아가지고 진짜 쿨 타임 될 때마다 때릴 수 있을 때마다 이게 아마 오브젝트에도 이게 발휘가 될 텐데, 오브젝트는 안 되는구나. 근데 오브젝트 같은 데에서 하면은 이게 쿨 타임이 1초가 돼가지고 바로바로 쓸 수 있게끔 나온다. 이게 아마 진각성에 효과인데, 만약 썼을 때 맞지 않았다 그러면은 쿨타임이 많이 짧아져가지고 미친듯이 짧아져가지고 빠르게 수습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자, 다음 메디가드. 메디가드는 이거구나. 적을 살짝 가까운 데 있어야 돼요. 저렇게 돼가지고 다 끈다. 그리고 on 돼 있으면은 정기적으로 한 번씩 데미지를 막아주는 것 같거든요. 여기 있네. 충실한 경험한 매드가 인첸트리스에 가해진 데미지를 1회 방어하고, Yes. <laughs> 그렇습니다. 자, 넘어갑시다. 자, 다음 금단의 이게 버프죠. 그 데미지를 올려주는 버프. 크루세이더의 영광의 축복 같은 축복류. 이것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버프를 걸어주면은 본인에게는 스킬 공격 증가하고 적중률 올라가고, 파티원들한테는 데미지 올려주고 힘 지능 올려주고 적중률 올려주고. 근데 이게 편의 대상이 아닐 때는 5초마다 피가 깎입니다. <laughs> 그래서 자주자주 이 바느질을 해줘야 되겠죠. 이게 그렇다고 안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열심히 해줘야 됩니다. 이게 피 깎인다고 안 해줄 수는 없기 때문에 피 관리를 숙련이죠, 버퍼에. 자, 다음 Jumping Bear Press. 여긴 앞에 있던 메디가드가 점프! Superhero landing 합니다. 자, 다음 Destiny Puppet. Destiny Puppet 같은 경우에는 쓰면은 인형 두 개를 소모해서 이렇게 적에게 가서 붙거나 파티원들한테 가서 붙는데, 적에 갔을 때는, 적한테 갔을 때는 데미지를 주고, 파티원들한테 갔을 때는 금단의 저주 효율이 25% 증폭이 됩니다. 상당히 좋은 스킬이죠. 그러니까 인형 스택을 잘 관리해줘야 된다는 게 여기서 또 나오죠. 필요할 때 요 Destiny Puppet을 못 써준다 그러면 효율이 팍 떨어지는 거죠. 그 파티에 중요할 때. 때문에 이렇게 짝짝 해주고 10초인데 이게 쓸 때마다 일단 저게 올라가거든요. 뭐라고 해야 되지? 일단 화끈한 내장이라고 보시면은 12초죠. 근데 이걸 4개를 다 쓰면은 지속시간이 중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할 때 빨리빨리 많이 많이 써주면서 일단은 harvesting만 하고 이제 이거 뭐냐, 이 스택 올리는 스킬이 몇 개 더 있기 때문에 그래서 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데스티니 퍼펫의 지속 시간이 올라가고 그러죠. 원래 10초인데 이 아이는 그냥 스택이 두 개가 소모되기 때문에 상당히 힘들다. <laughs> 중요할 때밖에 쓸 수가 없다. 그러니까 이 인형은 정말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자, 됐고, 사랑의 응급조치. 사랑의 응급조치는 큰 범위에 빠르게 많은 회복을 하고, 이거는 그거 있나? 아, 없구나. 사용 횟수 제한이 없구나. 이거는. 오케이. 인첸트리스 있는 피 감소, HP 초당 27%가 회복이 됩니다. 상당히 빠르게, 그리고 디버프도 감소 없애주고, 때문에 이것도 중요할 때 빠르게 빠르게 많이 써줘야 되겠죠. 이게 나의 피를 깎는 게, 자, 보면은 회복력이 저기 딱 올라가죠. 그렇습니다. 자, 다음 구속의 가시넝쿨. 구속의 가시넝쿨은 앞에 가시넝쿨을 쫙 소환해줍니다. 이건 harvesting 계열인데 이거는 요 인형의 스택을 올려주지 않아요. 좀 아쉬워요, 이 부분이. 그러니까 이거 한 번 더 누르면은 빠르게 터집니다. 자, 다음 매드더빅. 매드더빅은 앞에 있는 요 곰인형이 커지고 인첸트리스가 들어가서 이렇게 갈겨줍니다. 연타를 하면은 더 빠르게 때려주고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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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살짝 앞으로 가면서 공격을 합니다. <laughs> 앞으로 가면은, 예. 그다음 검은 숲의 가시나무. 이거는 이 지속시간 동안 무적이 돼줍니다. 대신 이게 맞아서 흔들리거든요. 흔들릴 때 편애를 받지 않는 사람은 약간씩 데미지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5%. 이게 한 방에 빡 죽이는 거는 어찌어찌 막, 근데 이거 사용의 횟수가 정해져 있구나. <laughs> 이 상태 초기하면 다시 돌아오나? 아, 돌아오는구나. 나오면서 살짝씩 데미지 주고. 어쨌든, 그래서 한 방에 죽는 거는 어찌어찌 막을 수 있겠지만은 지속적인 데미지 살짝 들어오는 거는 어쩔 수 없다. 그러니까 이거 끝날 때는 바로 회복을 해주던가 해줘야 되겠죠.
그래도 이게 없으면 안 되는 스킬이 무적기죠. 무적기. 그 순간에 이 지속시간 동안 안에 들어있으면은 4.1초네 무적이 된다. 자, 다음 각성! 각성은 소망마. 소망마는 이건 거의 오라 같은 스킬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거는 오라 맞지? 여기 있네. 인첸트리스를 포함한 파티원 전체 공격속도, 이동속도와 힘, 지능, 체력, 정신력을 증가시켜주고 본인의 기본 공격 및 스킬 공격력이 증가한다 라고 합니다. 이게 오라 같은 스킬입니다. 자, 다음은 마리오네트. 마리오네트는
인형 계산을 시작해요.
안녕 이렇게 아예 곰인형을 움직이게끔 해줍니다. 이거 진행하고 있을 때는 역시 이게 기본적으로 일각은 아포라고 많이 하고 있거든요. <laughs> 아포가 그냥 일각기에 통틀어서 하는 말 같은데, 이걸 변신하고 있을 때 힘, 지능 이게 엄청나게 증폭이 됩니다. 공속도 덤으로 올려주기 때문에 상당히 좋고, 끝났을 때, 지속시간 끝났을 때 한번 꽝! 예. 그리고 이 버프 같은 경우에는 방이 넘어가져도 유지가 된다. 안 되는 경우가 하나 있거든요. 그때는 그때 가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음 헥스. 헥스는 주변에 있는 몬스터를 잡아서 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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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 이게 만약 잡기 불가인 애한테는 잡기 불가가 되나? 조건 잡기 불가. 소환. 오케이. 잡기 불가인 애한테는 이게 왜 잡기야 돼? <laughs> 잡기 불가인데 잠깐만. <clears throat> 어쨌든 잡기 불가나 뭐 그런 애들한테는 그냥 못을 탁탁탁 합니다. 어쨌든 데미지는 주는 부분이니까 됐고. <laughs> 자, 다음 영원한 소유는 파티원이 죽었을 때 살려주는 스킬이죠. 이렇게 살렸을 때는 버프, 적용된 버프들이 유지가 된다 라고 하는 것 같네요. 어느 정도 회복한 상태로 살아나고, 아군 한 명만 딱 살리는 스킬이구나. 근데 그게 없거든요. 사용 제한?
있냐? 없냐? <laughs> 아, 사용, 여기 있구나. 4회. 파티 4명을 살려줄 수 있다. <laughs> 근데 이것도 인형 스택을 아마 사용해서 살리는 거죠. 이게 딱 여기 이 라인, 인형 스택을 사용해서 쓰는 스킬. 테러블로와는 여기 중앙으로 모아서 도민형이 호혈을 합니다. 자, 다음 이자상! 어둠에 피는 장미. 이 스킬 같은 경우에는 지능 올려주고 기본 버프가 올라가지고 원래 더 짰는데 하나쯤은 더 올려주는 스택 1이 더 올라가죠. 속성 피해량도 증가하고, 버퍼라고 안 때리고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자, 이런 식으로 때려서 디버프를 줘야 됩니다. 디버프가 뭐냐면 속성 피해량을 증가를 시켜주는 디버프. 이게 중첩이 3회까지 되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죠. 어쨌든 버프라고 가만히 있지 말고 적어도 몬스터 한 대당 3대씩은 때려준다는 느낌으로다가 착착착착 빠르게 해줘야 되죠. 그리고 진짜 버프는 할 일이 너무 버프도 미리 걸어줘야 되고 버프 없어지기 전에 그것도 확인해줘야 되고 이 아이 같은 경우는 편애도 해줘야 되고 <laughs> 때리면서 속각도 해줘야 되고 harvesting으로 인형 관리도 해야 되고, 아 진짜 힘들다. 저는 버프랑은 안 통해요. <laughs> 안 통해? 안 맞아요. <laughs> 자, 다음 고통의 정원. 고통의 정원은 이거는 옆에 파란색이 있죠. 스킬의 왼쪽 밑에. 이거 같은 경우는 인형이 충전이 된다. 어느 정도 channeling입니다. 자, 다음 Curse of Terrorbear는 앞에다가 넘사 하고 이 앞에 연기에 맞거나 하면은 아마 버프 지속 시간이 증가가 됩니다. 원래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버프 지속 시간이 있죠. 네, 이거 아니다. 이걸 쓰면은 올라가죠. 남은 시간이. 예. 그렇고 인형의 숲. 인형의 숲은 빵. 아, 좋았어. 좋습니다. 자, 다음 진강상! 불길한 눈웃음. 봅시다, 봅시다.
여기도 지능 증가가 있구나. 이 아이는 지능 증가가 상당히 많아요. <laughs> 버퍼라서 그런지. 예. 자, 다음. 초반에 말했듯 harvesting은 스킬 시전 시 타격된 적이 없다면 스킬 쿨 타임이 1초로 감소한다. 감소 쿨 타임이 적용된 채 시전한 harvesting이 다시 빗나갈 경우에는 harvesting 원래 쿨 타임이 적용된다. 이 한 번은 놓쳤지만은 두 번째 놓친 건 안 봐준다, 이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한 번 놓쳤을 때 잘 노려서 다음 거 이렇게 잘 때립시다. 한 번에 융통이다. <laughs> 그래서 메디가디는 보면 30초에 한 번씩 메디방어 방어 쿨 타임 있죠? 30초에 한 번씩 데미지 1회를 방어해주고 전방위로 적을 전방위적으로 밀쳐낸다. 이게 on off 함으로써 방어 옵션의 활성화 여부를 결정할 수 있다. 오케이, 그렇습니다. 자, 다음 애정전신. 애정전신은 뭔가 여기 새장 같은 거 만들고 모아서 촤락 때리죠. 이것도 공격 성격 저주 인형 스택을 획득하는데, 이거는 고통의 정을 쓰고 있을 때 동시에 쓸 수 있다. 그렇습니다. 자, 다음 종막극. 종막극 같은 경우에는 각성기 중에 하나를 그걸 해서 희생을 해서 쓰는 거죠. 진각성은 1차 각성을 희생을 했을 때는 아마 지속시간이 더 늘어난다고 했나? 약간의 자, 이건 마리오네트가 이거 대신 쓰는 거니까 지금 쓰면은 이런 식으로 자 했을 때 이렇게 되고 지속시간이 조금 더 길다라는 건가? 지속시간이 끝나면 끝나. 언제 끝나? 끝나! 끝날 때까지. 어쨌든 이 공명으로 바꿨는데 그 평타 말 안 해줬다. 이렇게 평타. <laughs> 그리고 지속시간이 끝나면은 터지는데 이쪽 시간 끝나기 전에 이각을 쓰면은 이각 지속시간 동안 이게 사라지지 않아요. 이게 조금 더 길게 때릴 수 있는 꼼수 같은 거죠. <laughs> 어쨌든 그렇고, 이걸 이각을 희생해서 쓰면은 아마 지속시간은 짧은 대신, 아, 여기 있구나. 이거를 보면 되는구나. 그냥 일각을 희생하면은 일반 마리오네트의 한 12% 정도의 데미지 증폭, 힘지는 증폭이 있고 이속은 그대로. 인형의 숲, 그거죠? 이각기. 인형의 숲을 할 시에는 이걸 쓰게 되면 이각은 더 이상 쓸 수가 없죠. 20초 동안 마리오네트 더 쓸 수 있죠, 이게. 인형으로 변하진 않고. 이렇게 했어? 참 힘들어. 그러니까 일각을 매개로 했을 땐 좀 더 길고 마지막에 끄기 전에 인형의 숲을 사서 조금 더 끌 수 있고, 인형의 숲을 매개로 했을 때는 마리오네트를 쓰고, 그러니까 일각을 쓰고 동시에 이 종막극, 이 진각성을 써야 되는 건가? 그런 부분에서 극딜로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겠죠. 보면 이 힘지능이 훨씬 더 높아지기 때문에 효율이. 어우, 힘들다. <laughs> 이제 여기까지 하고, 버퍼 같은 경우에는 던전을 따로 가지 않도록 할게요. 어차피 파티원이랑 같이 도는 부분이 있어야 되는데 없기 때문에, 상태 초기화를 해서 일단 버프를 주는 건 당연히 금단의 저주를 주고, 편애를 일단 들어가기 전에 최고의 데미지를 줄 만한 사람을 찾아서 그 사람에게 편애를 주고, 들어가자마자 속도를 올려줘야 된다 하면은 화끈한 애장 같은 거 이렇게 주고, 던전 진행하는 도중 최대한 요 인형 스택을 모아야 되겠죠. 또 이런 식으로 또 진행 중에 속도가 부족하다면 한 번씩 이렇게 더 넣어주고, 법 진행하기 전에, 던전 보스 들어가기 전에 화끈 데스니 퍼펙 같은 거 더 넣어주면서 각성을 한다. 약간의 지속을 위하면은 일각을 매개로, 빠르게 큰 폭딜을 넣기 위해서는 이각을 매개로 봐봐. 일단 근데 저는 버퍼로서 이걸 이렇게 해라 저걸 저렇게 해라 라고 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버퍼가 제 스타일도 아니고 버퍼가 너무 생각할 게 많고, 그래요. 자꾸 타이밍도 놓치고 그래가지고, 같이 하는 사람한테 너는 정말 버퍼가 안 어울리는구나, 너는 버퍼를 해서는 안 되는구나 라는 소리까지 들었어요. <laughs> 버퍼 키워를 해서 열심히 레벨업해서 했는데 <laughs> 그렇습니다. 자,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즐감하셨나요? 즐감하셨다면 채널 구독하기, 영상 좋아하기 꾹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즐겜! 마지막에 여기까지 봅시다. 구독 눌러주세요.